안녕하세요. 전 1년 전 친구들과 놀이동산에 갔어요.
얘들아, 우리 오늘 여기 있는 거 다 타고 가자!
좋아! 저는 기대 반 걱정 반이었어요. 왜냐면 저는 고소공포증이 심해서 무서운 놀이기구는 잘 타지 못하거든요. 초반에 크게 무섭지 않은 놀이기구들은 재밌게 탔는데
이제 시시 한번 다 탔으니 제대로 한번 놀아볼까? 다음은 저 롤러코스터!
그 롤러코스터는 놀이동산에서 가장 높고 무서운 기구였어요.
아, 얘들아, 나는 고소공포증이 심해서 너희랑 같이 줄 서다가 밖에서 기다릴게. 야, 그런 게 어딨어. 내가 손잡아줄게. 아니야, 나 진짜 못 타. 아, 가자니까. 너 이거 안 타면 같이 안 논다. 아.
결국 그 롤러코스터를 타고 난 후 전 구토를 했어요.
야, 이거 생각보다 별로 안 무서운데? 어우, 얘 좀 봐. 야, 오버하지 마.
친구들은 토하는 절 걱정도 안 해주고 비아냥거리더니 똑같은 걸 또 억지로 태웠어요. 저는 그 일로 토를 두 번이나 하고 쓰러졌고 응급실에 실려갔어요. 열이 펄펄 났죠. 그런데 이후 친구들은 미안하다는 말 한 번 없이 제 전화번호와 SNS를 다 차단했어요. 또 그 친구들은 절 계속 이간질하고 따돌림시켜서 결국 전 견디다 못해 전학을 갔어요.
이때 여러분이 저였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?